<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laughs> 아, 오늘 곱게 하고 오셨네.
아이, 고맙다네요.
아이고, 예뻐요.
<laughs> 고맙다네요.
예, 예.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오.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다.
저기 어르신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배옥순.
배옥자, 순자.
예.
아, 연세는 어떻게 되십니까?
올해 팔십 한나요.
아, 고우셔라.
<laughs> 고맙다네요.
아유, 팔, 팔십일라는 연세가, 어우, 무색할 정도로 진짜 너무 아름다우시고, 피부도 좋으시고, 오늘 또 특별히 더 예쁘게 하고 오셨네.
아이고, 아이고, 그러네요. <laughs> 고맙다.
<laughs> 예.
입이 다네.
그럼 동, 사는 동네는 어디세요?
저 신학리 선학이라고 있어요.
아, 네, 예.
신선학길.
아, 네, 그러세요.
우리 집 번지가 백칠십일 번지고.
네, 네, 네. 예. 그러면 우리 그 간단하게 우리 가족 소개 한번 해볼까요?
어. 예.
그 누구랑 살고, 어, 이제 자제분들은 어떻게 되고, 손자, 손녀는 뭐 몇 명이나 됐는지 정도. 예.
우리, 아, 이제, 나 혼자 살아요. 우리 아들네들, 나는 딸도 못 낳고 아들만 너인디, 전부 다 저 서울 가 살고, 음, 우리 손자들 다섯 명이요.
네. 네.
쬐까네요. <laughs> 음, 우리 작은 아들이 두 명, 딸 하나, 아들 하나.
오, 맞네요. 예. 예.
또 우리 셋째 아들이 또 두 명, 아들만. 또 큰 아들이 아들만 한 명, 다섯 명뿐이요.
아,
막내를 안 입어놓은 게 손자도 작아요.
아이고, 손자 다섯 명이 많네요, 그래도.
<laughs>
<laughs> 예쁘죠? 예, 손자들이.
예, 예.
나이 애들은 몇, 몇 살일 정도 됐어요, 지금, 그러면?
우리 저, 저 손자가 저, 군인에, 예?
꽤 성장했겠는데요? 성장을 했겠어.
군인에 가갖고, 저, 포항서 군인에 가갖고, 거기서 이제 지 배운 기술이 있어갖고, 여기서 메달을 땄단 말이요.
예.
고등학교 다닐 때. 그래갖고 그걸로 이제 한양 묵고 산다 그러고, 음, 또 저, 우리 둘째 아들, 손자는 대학 나오고 군대 갔다 와서 회사에 다니고, 음, 서른, 서른 서이다든가, 둘이다든가 그러고, 또 우리 손자 딸은 스물네 살.
네. 네. 아이고. 네.
음, 그러고 할아버지 돌아가시고는 또 하루 할머니한테 전화를 두 차례 쓰고요. <laughs> 아, 그래갖고 할머니 할머니 이제 이에 닿는 대로 사다 잡수고 한 끼도 걸리지 말고 밥을 잡사요.
아이고, 효자시네.
그래야 귀신이 남게. 할머니 할머니 과일도 겁나 사다 챙겨놓고 아직 맛이 안 들어갖고 도만 훨씬 들었지.
예. 혼자 사시는데도 외롭지 않겠네요.
예, 손자딸이 밤낮 전화를 옮게.
아이고. 예, 그러니까요.
예, 그래갖고 이제 내 테레비가 있으니까 뭐 거기서도 안 해.
네.
어렵도 않고 이제
예. 또 복지관이 있어서 다니시니까 또 외롭지 않죠?
예, 복지관에 가지 또 아프면 병원에 가지 그런 게 <laughs> 언제 외로울 시간도 없어요.
음, 예. 그러니까 팔십 대이신데도 정정하시네.
<laughs> 네.
예, 다행입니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예, 혹시 옛날에 학교 다닐 시절에 뭐 우리 어르신 뭐 별명 같은 게 있었어요?
네. 네. 별면은 없는데 학교에 가려면 옛날에는 만해갖고 밭이 만해갖고 목화를 일곱 마지기를 쓴 거요.
예.
그래갖고 우리 엄마하고 올케하고 땀선 애기 보고 집 보라고 세점 먹이러 오라 그러고 학교만 가면 나 밥 두 번 떠먹고 두 달로 갚으면 또 잡으러 오요 나를.
예. <laughs> 예.
<laughs> 그래갖고 학교도 못 다니고 너무 어깨 너머로 조금씩 배우고 그랬어요.
예. 음.
못 다녔어요. 그래갖고 한양 한이 돼갖고 학교 못 다닌 것이 글을 못 배운 거야.
그렇죠. 그 시절에는 다 어렵게.
예. 더 한이 돼갖고 예, 글 못 배운 거 그렇게 그냥 원망스럽고 엄마 아빠 막 뭐라 해지고 뭔 소리가 나오고 아만 해도
음. 음. 그래도 지금 또 복지관에서 글 배우시죠? 그래서.
예, 배워요.
예. 그러니까요.
근데 막 어려워. 아주 쌍기역 쌍비옷 전부 다 쌍이 들어간 게 <laughs> 우리 손자딸이
네. 예. 그리고 손자들한테 글 쓰고 편지 쓸 수 있죠? 그 정도로 또 배우셨죠?
이제 그러기는 그래도 그래도 암만 해도 받침이 틀리지.
네.
<laughs>
음. 그러면 별명이 옛날에는 없으셨어? 어렸을 때는?
예, 이제 날 보고 막 춤 잘 추고 뭐 노래 잘 부른다고 한양 그 우리 이웃 사람이 그랬어. 아, 옥순아 얼른 갈매기 바다 위에 노래해라.
네.
<laughs> 어른이 <laughs> 그러면 대장 갈매기 부리고 노들 강병 춤추고 그 뭔 맛으로 그랬던가 모르겠어.
<laughs> 음.
시방제 나오면. <laughs> 음, 예, 우리 우리 저, 저 엄마가 딸 안 나라고 전에 우리 언니를 중국에다가 음, 옛날에는 키 크고 이쁜 큰애기가 있으면 공출을 한다요.
그래도 끼가 있으셨네. 네, 흥도 있으셨고. 네.
그래갖고 공출을 안 하려고 저, 저 거석에 중국에다 들다가 약혼만 시켜놓고 와버렸어.
네.
우리 엄마가 나와버렸어. 그래갖고 이제 우리 엄마가 저건 내서 요건 내 막 건네온 게 그냥 한강, 두만강에다 막 폭탄을 뜨니까 물이 다글다글다글 막 끓더라요.
네. <laughs>
그래갖고 우리 엄마가 우리 언니 그 데리고 간 게 서로 며느리 삼자고 엄해갖고 그 가서 약혼만 시켜놓고 예, 그래갖고는 이제 우리 엄마는 따로고 이제 그거 약혼 시켜놓고 와서 이제
음. 그러셨을 것 같으네. 우리 어르신 하고 싶은 말씀이 많으셔가지고 어쩔까.
네.
<laughs> 근데 날씨는 뜨겁고.
<laughs> 네.
<laughs> 어, 저 여쭤볼게요.
<laughs> 이제 저기, 예.
그 어르신 아까 뭐 노래도 잘하시고 춤도 잘 부르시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이런 또 이런 재능도 있으신데 뭐 또 음식도 잘하시고 다른 특별한 우리 어르신만의 뭐 특기가 있으세요?
음. 아니, 이제 특기보다도 이제 할 건 다 하죠.
예. 뭐 비법, 비법 이런 거.
어? 비법, 어, 어, 이제, 이제 잘한 것도 잘했는데, 이제 나이 들어 본게 소리가 맥혀갖고, 아이고, 너들 강변해라.
예, 나만이 할 수 있는 비법. 뭐 특별하게 더 잘하는 거. 예, 예, 예.
그러면 또 춤추고, 우리 엄마가 홍색 치마에다 노랑저고리다가 가서 놀으라고 그렇게 해주면 또, 아이고, 우리 친구들은 니는 좋겠다. <laughs> 니는 딸 나라고 엄마가 그렇게 좋은 걸 해주냐 했었고, 어렸을 때.
음, 예.
그래갖고 노래 부르고 노들 강변하고 갈매기 불리라 그러고, 우리 저 해롱은 막 바다에 가서 꼬막 잡고 기 잡고 온 게 막 기가 그만히 나와요. 그러면 잡으러 가갖고 막 갈매기가 날아가면 갈매기 바다 위에 울지 말아요. <laughs> 통 부리고.
옛날에는 그 시절에는 그렇게 행복했어요.
예.
예.
그래갖고 통 그러면 갈매기 깨나 불렀구만요.
음, 아이고, 그러시.
<laughs> 이제 소리도 이제 소리도 이제 늦고 그게 잘 안 나와, 안 나오기는.
한번 불러볼까요? 예,
근데 이제 이제 불리라면 또 한번 불러보지 뭐.
예.
잘하나 못하나.
아유, 그럼요.
음.
예, 예. 예. 아, 불러봅시다.
<laughs>
오, 잘하신데?
갈매기 바다 위에 날지 말아요. 연분홍 저고리에 눈물 젖는다.
오, 잘하시는데요?
저 멀리 수평선에 운도대한 소리가 오늘 또 아 동백꽃만 물에 떠가네.
오, 와, 앵콜이다, 앵콜.
<laughs> 아이, 그래서 옛날에는 잘 나온다고 잘한다고 했었는데 이제 늦고 소리가 몇 개 불어.
앵콜 하고 싶은데, 예. 아유, 보통 실력이 아니신데요?
소리가 몇 개 불어. 이제.
어, 아니, 진짜 노래 잘하시네요.
음. 음, 노들 강부 한 번 더 해볼까?
잘하시고. 아,
아, 그럼 다음 기회에.
<laughs>
<laughs>
지금 저 어르신들
다음 주에.
예, 아, 그러니까
기, 저 기다리고 계시니까.
<laughs> 그래.
날씨가 더우니까, 예, 오, 잘하시네.
<laughs> 에, 요거.
앵콜은 다음에 또 복지관에서 예, 한번 듣는 걸로 하고.
어, 요거 내치면 또 깨진 게 요거 예.
우리, 예, 괜찮습니다.
요거 어쩔 거요.
괜찮습니다. 그 첫사랑이
음.
그 노래 돼가지고.
지금 결혼하신 그
음.
어, 또 오셨어요.
어르신하고 결혼하신 거예요?
예, 예,
첫사랑이에요? 그러면 이제 첫사랑이 없으니까 우리 어르신하고 어르신한테 이제 첫사랑이다 생각하고 영상 편지 한번 해볼까?
음, 음. 편지?
어, 남편분 지금 이제 돌아가신 거죠?
음, 음, 예, 알게 돌아가셨어.
예, 예. 아리께 돌아가셨어 얼마 전에.
어, 음.
그럼 이제 그립겠네 많이. 예, 잠깐 간단하게 예, 영상으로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아니, 괜찮아. 음, 예, 음.
예.
시방해도 돼요?
예.
여보, 나 오늘 인터넷 하러 왔어. <laughs> 한양 구십까지 산다더만 말 한마디도 없이 그렇게 허망하게 가불고 내가 우리 밭에 가면 밭에다 묻어놨거든요. 여보 나왔어 하면 아 어저께는 그러면 담아내기를 숨으려고 걸음을 열 푸대를 나가 꺼다 날린디 아 그놈이 내 아까에 올라가야 하는데 안 가네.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영감이 살아계시면 걸음 다 꺼다 주고 인디 하고 아연디 뭐 요리 요리 씨대고 간단 말이요.
그래.
요렇게 요리 스쳐가 먼저 봄에도 상추를 섞는디 아이고 여수떡은 저기서 섞고 나는 여기서 섞은디 무엇이 요렇게 딱 스쳐가더라고.
예.
아이고 예, 딱 요렇게 스쳐가.
그 느낌이 어떤가요? 예.
어저께도 그러더란게 내가 이제 저렇게 이제 모든 게 저렇게 왔다 간갑다. 그건 좀 음.
아, 어르신 또 딴 데로 세버렸다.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어르신, 우리 저기, 예.
<laughs> 음. 그래갖고 저 우리 영감을 한양 가서 배우라 그래요. 복지관에 가서 글도 배우고 뭐이고 배우라고 모든 걸 바보다고.
살아생전에, 예,
예. 항시 우리 아저씨는 가 배우라 그래.
예, 예, 예.
복지관에 다니면서 글도 배우고 뭐이고 노래도 먼저 우리 노래교실 해갖고 막 자꾸 바구리 안양 그거도 가고 예술회관에 이제 순천 가서도 부르고 우리 합창단.
우리 어르신, 그러면 저기, 다시 태어나도 지금 돌아가신 남편분과 다시 또 결혼하고 싶어요?
예, 망구에 예, 망구에 좋아요 우리 아저씨.
이야,
항시 항시 가 배워라. 그리고 한 번은 그러더라고요. 자네가 음, 자네가 나 있을 때고 없을 때고 틀릴 것이.
금술이 좋으셨네.
그걸 왜 그런게로 내가 있은 게 불이라도 훤히 써놓은 게 훤하는가 늦게 와도. 그래서 음,
뭐 다른 어르신들은 아이고 이 왼수 왼수 했었는데 우리 어르신은 아니네.
음, 우리 아저씨는 그러 아니고 그러 안 오고 예, 그러 안 오고 뭐 이거 가서 배우라 그래.
<laughs> 금술이 좋으셨네. <laughs> 예.
음.
아,
선생님들이 우리 집까지 들다주고 보면 좋아라 쌓고 고맙다 그러고 그래.
음.
어쩌 예.
그러면 우리 어르신 다음 질문 한번 할게요.
예.
그 어르신께서 가장 애- 아끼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혹시 뭐 이제 보물, 일 호 우리 자녀분들이 될 수도 있고 보물, 돈이 보물 일 호요?
어, 돈을 한양 아끼지. 돈을 아껴. <laughs> 한 번은 입원식 해놓고 들러간 게 나를 오라도만 간 게 우리 동현이
예. 아니, 내, 내 손주가 보물 일 호 아니요?
음, 그래 사진 갖고 뒤에 떠들러 보면 돈 육십만 원 그거 예금 해놨은 게 못한 거요. 자식들이 돈 오면 삼십만 원 더 주고 이십만 원 더 주고 그래.
조금씩 용돈 준 거야?
그러니까 그거 육십만 원 있네. 그놈 갖고 태어날 때 돈 주소 그래. 그래서 아유 뭐 돈이 없어서 그래. 그거 못 해놨으면 놔두지 나. 그래서 그놈 갖다 썼으면은 그 알뜨더니 아주 애끼고 서로 서로 허무하게 참말로 하다가 돌아가신 게 말 한 말도 없이 가셔본 게 아닌 게 아니라 참 허망해, 허망해.
음, 음, 음,
사람이 그렇게 허망하게 숨이 떨어져 본갑소.
음, 음, 예. 그래서 우리 요- 저기 지금까지 살면서 사시면서 자제분들한테 뭐 서운하거나 이런 거 없었어요?
예, 없어. 우리 자식들은 뭐, 이고 뭐 이고 많이 사다 주고 주고 하지 뭐 저 뭐 이고 만숙 사다 주고 나도 많이 갖다 주고 뭐 시방 과일도 저 거석도 맛도 안 드는 걸 그냥 훨씬 사다 놓고 시방 묵다 놓고 저렇게.
어, 예. 그렇게 다 효도만 하셨어? 응. <laughs> 아, 그러셨어요?
어? 뭐 아이고 많이 갖다 줘. 돈도 많이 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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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며느리들도 좋아. 돈 오십만 원씩 줘. 오면 며느리들도 아들네들도 달달이 보내준 게 살게만은.
어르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손주들한테, 자식들한테, 아까는 이제 남편분한테 영상 편지 했고, 그분들한테, 자제분들한테 영상 편지 한번 보내볼까요?
예. 네. 예. 예.
예.
아이고 우리 정식이 이정식이.
이쪽으로 보시고.
예.
예. <laughs>
<laughs> 우리, 우리 정식이 애인이랑 잘 사냐? <laughs> 싸우지 말고 잘 살아. 어? <laughs> 우리 정은이도 애인 만나면 아무라도 만나지 말고 음, 착하고 좋은 사람 만나라. 우리 정은이. 우리 정우 올해 대학 들어간 놈 얌전해 통 순탄해갖고 얌전해. 우리 정우가 이번에 감기가 와갖고 추석에 오도 못 오고 우리 정우. 음, 우리 정은이도 잘 있어라. 할머니 인터넷 나왔다. <laughs> 음, 우리 동현이, 음, 우리 동현이도 잘 있냐 포항서?
사랑한다.
예, 우리 착하게 착실히 돈 못 타갖고 결혼도 하고 그래라 와. 우리 동현이 알았냐? <laughs> 우리 동현이 사랑한다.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laughs>
고맙습니다.
아니요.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